네, 안녕하세요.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. 티케이입니다. 오늘은 어제가, 어제 밥이 저한테 이걸 빌려줬어. 그, 그 치는 그 매트. 자, 이걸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내가 얼마나 잘 맞는지, 얼마나 센터에 맞는지. 고정을 시켜놓고 보니까 이쪽에서 일로 가는 것 같아요. 그죠? 아닌가? 자, 세워놓고, 자, 공을 놓고 한번 쳐볼게요. 뭐 과연 어떤 이점이 있는지 모르지만, 자, 좀 가까이 붙여서 제가 치고 있는 게 지금 팔 번 아이언입니다. 팔 번 아이언으로. 이야, 시작을 너무 뒤에서 한다. 다시. 이 제게 아니라서 이게 와, 흰, 뒤에 흰 줄이 뭔지 모르겠네. 거기 안에서 맞아야 되나? 야, 이걸 보니까 제 클럽이 역시 힐이 먼저 닿네요. 그죠? 힐이 먼저 닿고 거기 가는구나. 한 번 더. 그 대신 그 센터에는 제대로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맞는, 맞은 자국들이 다 여기에 있어. 클럽 페이스도 좋고, 뭐, 야, 요번엔 너무 뒤에서 시작됐다. 이게 좋은 점이 내가 시작한 점을 알 수가 있네요. 그죠? 얼마나 뒤에서 맞췄는지, 아니면 얼마나 뒤에서 앞에서 그게 됐는지, 타점, 저거 임팩트 포지션이 어딘지 알 수 있으니까.
여기서부터 시작되네. 그런데 그라 잔디 위에서 치는 거랑 여기서 치는 거랑 너무 틀린 것 같은데. 한 이 정도 잘 맞았다고 봐나? 근데 날라온 건 굉장히 뛰어나게 맞았어. 거의 뭐 센터에다가, 그죠? 센터에다가 맞은 것도 좋고 다 좋아. 그런데 뭐 그런데 별로 별로 스윙에 대한 스윙을 고치기에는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거 뭐 자기 친 자리만 가르쳐 주니까 일부러 적게 치려고 굉장히 steep하게 내려오다 보니까 공이 먼저 맞고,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친 공 클럽이 어느 정도로 쳤나 그러면, 제가 보통 스윙할 때는 이렇게 쳐요. 그죠? 이렇게 치는데, 근데 제일 마지막은 제가 어떻게 치냐 그러면 이렇게 내려왔어. 왜냐하면 내가 조금만 더 늦게 들어가도 자국이 항상 뒤에 있어나니까 그 고치려고 스윙을 일부러 이렇게 세워서 내려오니까 나쁜, 나쁜 습관이, 습관이 생길 것 같아. 그죠? 그럴 것 같아. 이 뒷자국에서 안 맞추려고 자꾸 앞쪽으로 가라다 보니까 이게 내려오는 게 이렇게 정확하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steep하게 내려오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또 손목이나 뭐 위치도 틀려지고 스윙이 안 좋을 것 같아. 하여간 뭐 밥에 어제 한번 써보라고 그래서 저, 저서 한번 써봤어요. 뭐 그렇게 한번 찾아보니까 가격도 비싸더라고. 저 매트 하나에 뭐 한 사십 불 정도 하니까 뭐 사십 불에 대한 가치가 있나? 뭐 아, 하여간 그건 그렇고, 아, 여기 이 동네도 제가 사는 뭐 멜본인데 팜베인데 여기도 살살 그 뭐지 좀 심해지는 것 같아요. 이 언제 뭐 저, 저 parking lot 보이나 몰라.
제 저 뒤에 보이는 게 이제 parking lot인데, 주차장인데, 제 차랑 한 네 대, 한 명 들어오네 지금. 저 정도밖에 없어. 솔직히 저한테는 너무 좋죠. 아무도 안 나와서 연습을 하니까. 아무도 나와서 날, 날 방해하는 사람도 없고, 뭐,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은 환경인데. 근데 참, 그냥 빨리 그 어떻게 그거 치료약을 만들든지 좀 해가지고 빨리 없어져야 될 텐데. 아이, 참. 저 와이프가, 집사람이 그 씨비에스 약사인데, 이 그 약국을 가면 씨비에스가 크잖아요. 한국처럼 그 작은 약국이 아니야. 그건 뭐 굉장히 큰 이마트 정도 큰 약국이야. 물론 그 안에 뭐 마트도 있고 그렇지만 그 굉장히 크죠, 건물이. 근데 그 안에 갇혀 있으니까 이 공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가. 그래서 며칠 전부터 하여튼 좀 해라, 마스크를 하고 있어라. 그래 마스크를 한대요. 하는데 그 <laughs> 같이 일하는 <laughs> 직원들한테도 마스크 나눠주고 쓰라고 그랬더니 자기들은 쓰기 싫대. 가까봐도 안 쓴대요. 아, 네 참. 할 수 없이 하늘이 엄마 지금 애, 애 엄마만 계속 쓰고 있는데 뭐 약 하러 온 사람들이 쳐다보고 그런대요. 이 저 약 걸린 사람이 어, 병 걸린 사람 저 왜 나와서 일을 한다는 놈 그런 식으로 쳐다보니까 좀 찝찝하기를 하대요. 근데 여기도 진짜 마스크 쓰는 걸 다 통일을 해야 돼. 그 저자 그 각자도 보호도 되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걸 딴 사람한테 전파도 안 하고 되고 좋잖아요. 그 오스트레일리아는 의무적으로 다 해라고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뉴욕 쪽은 병원에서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그러고, 아마 이 올랜도 쪽에도 아마 병원에 들어가면 무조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평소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 길거리에 다니는 사람들한테 마스크를 쓰라고 그래야 되는데, 마스크 쓰면 딴 사람들이 자기가 병 걸린 줄 알고 쳐다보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. 특히 우리 아시안 사람들, 에? 한국 사람들 병, 그, 그 마스크 쓰고 돌아다녀 봐봐봐. 저런 코로나 바이러스 그러고 난릴 텐데, 하여간 빨리 끝나야 돼. 어쨌든 빨리 끝나야 되는데 약을 만들지. 제발 한국에서 이 약을 빡 만들어 가지고 치료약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그냥 쫙 풀 수 있는 그런, 그런 시-, 시간이 왔으면 너무 고맙겠네요. 자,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.